허리 어때요? 괜찮아요?
예,
그 다른 데는 이상 없어요? 무릎은?
뭐 이런 건 다 괜찮은데 최근에
음.
아직 <coughs> 설사는 계속하고, 예, 그리고 시력이 조금 내려간 것 같아요.
설사 계속 해요? 음. 시력이?
시력이 좀, 예, 시력이 좀 내려왔어요.
다른 거는?
다른 거는 크게 없어요. 설사, 예, 이렇게 아프진 않은데, 아, 그리고 최근에 그 운동 잘못해서 어깨 한번 다치고, 어, 계속, 그러니까 전에 일하던 데는 서서 일했잖아요.
설사 좀 하고 아픈 데는 없고? 음. 음. 음.
그리고 움직이고 하니까 좀 나았는데 여기는 계속 앉아 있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앉아서 한단 말이에요, 이거를.
음.
교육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약간 허리가 조금 뻐근해요. 막 많이 막 아프다, 뻐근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좀 그냥 일어나 있고 싶어, 차라리.
예.
그러니까 움직이고 싶어.
허리 쭉 펴고 해야지.
예. 근데 이게 이거를 또 이렇게 집중해서 봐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자꾸 몸이 이렇게 쏠리는 거예요.
음.
저 아직까지 이게 여유가 없어서 지금은 딱 이렇게 하고 이거 하는 것도 그렇고 막 카드 만지는 게 아직 익숙치 않으니까 좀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딱 해서 몸 뒤로 놓고 눈으로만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.
음. 음. 음.
아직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그 단계가 아닌 거예요. 지금 다 처음 하니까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계속 몸이 앞으로 쏠리고 눈도 그냥 눈만 보면 되는데 목이 이렇게 가고 어깨도 말리고 자세가 좀 계속 무너져요.
예. 예.
최대한 이렇게 하려고는 하는데 아직은 좀 적응되면 될 것 같긴 한데 뭐 그런 거 조금 있고 확실히 근데 시력이 조금 안 좋아진 게 느껴져요.
자세가 무너. 음. 시력이.
네, 왜 그러냐면 교육받을 때
음.
이제 뭐 영상 같은 거 틀어주거나 하면은 글씨 같은 게 뭐 보이긴 하는데 조금 작게 좀 조금 이렇게 해서 봐야 돼요.
음.
잘 안 보여요.
음. 피로는 어때요?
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
피로는 괜찮고?
근데 네, 괜찮은데 최근에 이제 야간 들어간 지가 한 일주일 됐거든요.
네.
아직 그게 좀 적응이 안 돼가지고 맨날 뭐 12시, 1시면 자다가 이제는 막 6시 아침에 자니까 그거 적응 안 되는 거 빼고는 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 밥은 잘 먹고?
예, 밥은 진짜 잘 먹어요.
밥 잘 먹고.
맞아요.
<laughs> 밥맛이 좋아요?
예, 뭐든 잘 먹어요.
<laughs> 밥은 잘 먹고? 새벽에 꽃은 좀 서요?
예, 예, 요즘에는 좀 서서 가끔 이제 일어날 때 보면은 서 있고 그래요.
예. 많이 좋아졌네.
음.
오케이.
고쳐도 산다. 그래, 많이 좋아진 거예요. 허리가 좀 뻐근하고 오래 앉았으면. 알겠어. 설사한다는 거는 근데 허리가 아직도 좀 덜 좋아졌다는 거.
네. 네.
설사하지 말아야 돼.
조금만 매운 거 먹거나 뭐 자극적인 거나 기름진 거 먹으면 그래요.
위장이 아직 덜 좋아져 그래. 알겠습니다.